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의 이 말씀은 오해가 참으로 큰 민족적 위기를 가져올 뻔했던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가나안 전쟁, 칠 년 전쟁이 다 끝나고 이스라엘 각 지파의 모든 땅 분배가 다 끝나고 드디어 안식이 오게 되었을 때, 이 안식이 오게 되어졌을 때 원래 요단강 동쪽 편에 자리를 하고 있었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들, 이 지파들을 이제 여호수아가 축복을 하고 돌려 보내는 거지요. 사실 이 두 지파 반, 요단강 동쪽에 이미 이 터전을 잡았던 이 두 지파 반은 가장 앞장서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임했던 그런 지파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안식이 이 주어졌을 때, 그때 다시금 이제 자기 곳으로 돌아가는 거지요. 그러니 참 이 두 지파 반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문제는 오해가 발생하게 되어졌어요. 요단강을 딱 건너서 동쪽으로 돌아가자마자 이 두 지파 반이 단을 쌓은 겁니다. 제단을 쌓은 거죠. 예. 어, 그랬더니 이 요단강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딱 보고, 어, 저것 봐라, 제단을 쌓았네, 우상숭배다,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이 이스라엘은 이 우상숭배, 이거 또 제단 이 문제 때문에 그야말로 막 경기를 일으키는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 만들었다가 얼마나 호되게 된통 그렇게 혼이 났습니까? 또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브올의 사건 때문에 또 얼마나 아, 이 참 곤란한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여러분, 그 이 발람의 꾀에 넘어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모압 여인과 아, 그렇게 동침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님을 성결하게 거룩하게 섬겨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을 해버리는 이 사건 때문에 얼마나 큰 곤욕을 치렀습니까? 심지어 이 진멸전쟁의 이 명을 어긴 아간, 그 아간 한 사람의 범죄. 근데 아간 때문이 아니잖아요. 아이성 전투에서 그냥 막 이스라엘이 패배해버리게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결과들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는 이 일들에 대하여서 다른 어떤 곁눈질을 한다든지 우상을 숭배한다든지 그러면 정말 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된통 호되게 혼이 났는지 모릅니다. 아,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데, 그런데 요단강 동쪽으로 돌아가는 이 두 지파 반이 제단을 세운다? 예. 깜짝 놀라는 거죠. 깜짝 놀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것 안 되겠다. 저것 때문에 우리들도 다 화를 당한다 라고 그래가지고 군대를 다시금 일으켜가지고 그래서 어, 징벌을 하려고 어, 그렇게 했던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오해, 이걸 어떻게 풀었느냐. 예.
비느하스를 보내고, 그리고 또 각 지파마다 아, 여러분 그 이 수장들을 보내고, 그래서 결국은 오해를 풀고 화해를 하게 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참 이 오해, 오해는요 엄청난 그런 어떤 어, 이 곤란, 그리고 참으로 엄청난 그런 어떤 이 비극적인 일을 발생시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그죠? 자, 그런데 그렇다라고 그런다면은요, 왜 이 오해가 일어날까라는 거예요. 오해가 일어나는 것. 여러분, 오해가 일어나는 것은요, 섣불러서 그렇습니다. 급해서 그렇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기준대로 그냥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보고, 어, 저것 봐라. 저것 안 되네. 저것 위험하네. 예. 자기 기준, 자기 판단. 예. 알아보지 않고, 그죠? 예. 상대방 말을 들어봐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자기 기준, 자기 판단대로 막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막 판단을 하고, 그러니까 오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렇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도. 여러분, 여기 보니까요, 예, 십일 절 말씀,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예. 어, 제단을 쌓았다. 예, 들었단 말이에요. 일단 들으면 그 다음부터 뭐 상상력이 발동이 되겠죠. 그죠? 듣자마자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제단 쌓았다 그 말 들었어요. 그 말 듣자마자 바로 한 게 뭐예요? 자초지종 알아본 것도 없어요. 그죠? 뭐를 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제단 쌓았다 듣자마자 싸우러 가는 거예요. 그죠? 야, 급해도 이렇게 급할 수 있을까? 그죠? 여러분, 우리가 곧, 곧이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써야 할 단어입니다. 순종할 때. 야, 순종할 때 써야 할 이 단어를 그냥 싸우려 할 때, 적군을 쳐부순다. 뭐, 예. 그런 의미로 싸우려 할 때 곧. 순종할 때는 왜 곧이 없을까요? <laughs> 순종할 때는 곧 이런 단어는 사라지고, 야, 이 오해는 그냥 막 곧이에요. 곧. 오해는 생각하는데 얼마나 빠른지. 예. 제가 작년에 저 안식년이었죠, 그죠? 예, 뭐 안식월 보내면서 또 그러면서 뭐 이렇게 어, 뭐 수술도 하게 되고 뭐 그렇게 했었는데, 아, 교회 복귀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별의 별 이야기들이 다 있었더만요. 예. 그 중에서 제일 어이없었던 것 중에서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제가 파킨슨병이래요. <laughs> 예. 여러분, 이제 정말 오해는요, 어이없는 오해 쉽게 일어납니다. 정말 쉽게 일어납니다. 예. 그거 왜 그래요? 알아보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거죠. 알아보지도 않고. 아니, 알아볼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알아볼 어떤 최소한의 어떤 들어볼 여유도 없고 생각도 없고. 예. 이놈의 기준이 그냥 철두철미하게 자기니까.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그렇게 그냥 인식하고. 예. 예. 그게 문, 예. 그러니까 오해는 그런 데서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요, 오해 한 사람이 잘못이에요. 오해를 불러일으킨 사람이 잘못이에요. 근데 사실은요, 오해를 불러일으킨 일도 없어요. 그죠? 뭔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까? <laughs> 예. 오늘 본문에서 볼 때요, 오해를 한쪽이 잘못이에요. 예. 오해를 한쪽이 잘못이에요. 여러분, 두 지파 반, 그거 그러면은 괜히 돌담 쌓아가지고 그거 왜 그랬냐? 또 막 뭐라고 그래요. 아니, 돌담 쌓은 게 이게 뭔 잘못이에요? 이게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 더 잘 섬기려고 그런 건데. 그죠? 왜, 왜 이 제단을 쌓았습니까? 요단강 동쪽에 있는 우리도 요단강 서쪽에 있는 어, 나머지 열 개 지파와 동일한 하나님을 섬긴다. 우리도 똑같은 신앙 고백을 한다. 그래서 제단 모양새가 똑같지 않냐 라고 하는 증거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잘 섬기려고 그런다. 우리가 너희와 다르지 않다. 그 똑같은 그것. 여러분, 그 이 이스라엘의 제단은요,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나라나 어느 민족에게나 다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데 특별히 이 이스라엘의 제단은 아주 특별합니다. 이거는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는 것이 딱 표시가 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제단에 네 모퉁이에 있는 뿔이에요. 제단은 어느 나라나 있고 어느 민족이나 있어요. 그런데 그 제단에 이렇게 네 모퉁이에 뿔이 있는 것, 이거는 이스라엘만의 고유한 어떤 특징이에요. 예. 그런 제단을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어 저기도 하나님 섬기는 데네, 어, 우리와 같은 데네. 지금 그거 하려고 해놓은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귀하잖아요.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그거를 보고 자손 대대로, 자손 대대로 요단강 동쪽편에 있는 우리 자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 섬긴다, 여호와 섬긴다, 그리고 요단 서쪽과 같아. 자손 대대로 그거를 보고 확인을 하는 그런 이정표. 이게 잘못한 건가요? 아니잖아요. 아주 이 갸륵한 거 아닙니까? 갸륵한 것. 근데 오해는 누가 했어요? 예, 이 서쪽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생각하고 성급하게 그냥 판단하고 뭐 그래가지고 오해를 한 거예요. 예. 그리고는요, 죽이자 저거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누가 잘못한 거예요? 오해 한쪽이 잘못한 거지. 예. 오해 한쪽이 잘못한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데 이놈의 기준이 늘 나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오해했지. 맨날 남 탓이야. 맨날 남 탓. 내가 성급한 거는 생각 안 해요. 내가 잘못 판단한 거는 생각 안 해요. 예. 내가 실수한 거는 생각 안 해요. 맨날 남 탓이에요. 맨날 남 탓. 예. 오해는 자기가 해놓고는 그래 해놓고는 또 그냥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너 왜 또 그렇게 했냐고 그러네. 뭘 잘해도 그렇게 했냐 이렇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오해는 하면 안 됩니다. 오해는요, 그 원인 자기에게 있어요. 자기에게. 말하기 좋아하니까 막 오해가 오해를 더 불러일으키고 그러는 거예요. 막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의 길이 그냥 아주 이상하게 그냥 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말도 습관이고 생각도 습관이고 판단하는 것도 습관이고 보는 것도 습관이고. 왜 오해하느냐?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단 부정적으로 보는. 저거 왜 저러지? 어 저거 왜 저러지? 어 저거 저거 위험한데, 저거 이상한데, 저거. 일단 생각의 길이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를 하는 거지. 지금 이 민족적인 위기를 누가 불러일으켰어요? 듣자마자 곧, <laughs> 이를 듣자 곧 성급함이 위기를 불러일으킨 거예요. 자초지종 알아봐야지, 들어봐야지. 들어는 봐야지, 듣고는. 예. 자기 기준 때문에 오해가 일어나고요. 성급해서 오해가 일어나고요. 예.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상대편 입장에 안 써봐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understand라고 하는 이해하다라는 영어 단어 있잖아요. 언더 무엇 무엇 아래, 스탠드 서다. 그 아래 서다. 이해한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요, 그 입장에 있는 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철두철미하게 나 입장에서는요, 이해 못해요. 이해가 되려면은요, 그가 기준이 그가 되어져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기준이 안 되고 맨날 내가 기준이니 이해한답시고 이해한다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이해 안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준이 철두철미하게 나 위주로 움직이는 사람은요, 절대 이해 못합니다. 그건 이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해는 기준이 내가 아니라 너여야 됩니다. 상대 입장에 있어야 됩니다. 그게 understand란 말이에요. 이해한다. 예. 오해를 극복해야 합니다. 오해를 극복하지 못하면요, 민족 공동체의 위기가 일어납니다. 공멸이 일어납니다. 오해, 오해가 쌓이면 공멸이에요. 어느 한쪽만 너 죽고 나 산다가 되나요? 아니요. 둘 다 죽어요. 둘 다 죽어요. 사실은. 공멸이에요. 공멸. 지금 요단강 동쪽하고 요단강 서쪽하고 싸우면은요, 요단강 서쪽이 일방적으로 이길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요단강 동쪽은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앞장서서 요단강 건넜던 사람들, 군사들이고 가장 앞장서서 전쟁 수행했던 사람들이에요.
천병 역할을 했었고요. 그게 모세와의 이 두 지파 반의 약속이었고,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했었고, 그러면은요, 누가 싸움 더 잘하겠어요? 숫자는 요단강 서쪽이 많겠지. 특공대는 요단강 동쪽 편인데 <laughs> 둘 다 죽는 거지. 그러면은 예. 한쪽은 숫자로 밀어붙이고 한쪽은 싸움 경력으로 밀어붙이고 결국은 둘 다 죽는 거예요. 요단강 서쪽이 이길 줄 알아요? 못 이겨요. 둘 다 공멸이지, 공멸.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오해가 풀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상대방 입장에 서봐야 합니다. 들어봐야 합니다. 성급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단 들어봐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잘 해결을 했습니다. 중재자가 있었어요. 비느하스, 문제의 해결자 비느하스, 중재자가 있어야 합니다. 양쪽 다 들어보고, 그죠? 예, 일단 말을 들어보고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예. 들어보니까 와, 갸륵한 뜻이네. 잘한 뜻이네. 근데 또 여기서 이제 들어보고 거기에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거 왜 만들어가지고 이 난리치게 만들었냐. 이름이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그러면은요, 예, 처음에 오해해가지고 한 대 퍽 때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니 탓하고 또 한 대 더 퍽 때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단강 동쪽 편은 도대체 뭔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여러분, 그런데 이 들어보고 하는 이 일들에 관하여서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한 거예요. 비느하스가 중재를 잘한 거고. 여러분, 만약에 감정적으로 대처했다 그러면은요, 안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괜히 그거 만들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이 난리치게 <laughs> 만드냐, 이런 식으로 반응을 안 한 게 진짜 잘한 거예요. 아, 넌 잘했다. 오케이, 잘한 거다. 예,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예. 근데 감정적으로 대하면은요, 그러면은요, 아무것도 안 돼요. 해결이 안 돼요. 여러분, 감정 상하고 나면은요, 말로써 그냥 풀었다 그래도 안 풀리잖아요. 그죠? 예, 감정적으로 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들어야 됩니다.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오해가 풀립니다. 오해가 풀려야 여러분 화합이 이루어지고요. 오해가 풀려야 공동체의 공멸이 아니라 공동체가 공생이 됩니다. 다 함께 살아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대화를 해야 되고 상대편 입장에서 서봐야 되고, 그래야 오해가 풀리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공식이 있죠. 이 더하기 이는 사고, 예, 오 빼기 삼은 이다. 예, 오 빼기 삼은 이고 이 더하기 이는 사다. 예, 오해를, 예, 오해가 있을 때 오 빼기 삼은 이다. 세 번 기도하면요, 이해가 된대요. 오해가 일어났을 때 세 번만 기도하면은요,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세 번만 기도하십시다. 세 번만. 예.
그냥 여기 있는 것처럼 듣자 곧, <laughs> 듣자 곧 싸우러 가자. <laughs> 전쟁이 아니라. 예. 곧이라고 하기 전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그죠? 이 더하기 이는 사래요. 그렇게 이해하게 됐을 때 이해하고 또 이해를 하면은요, 사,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은 잘 해결을 했습니다. 천만다행이에요. 천만다행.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네 주변에서는요, 참 이게 오해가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오해가 발생하면요, 이미 감정부터 상하고 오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끝까지 그냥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이, 그러니 얼마나 문제겠습니까? 감정적으로 치달았다. 그 다음부터는요, 해결이 안 돼요. 해결이 안 돼요. 예. 그 다음부터는요, 맞고 틀리고도 없고요. 옳고 그런 것도 없고요. 예. 전쟁인 거죠. 무조건. 공멸로 가는 거죠. 예. 여러분, 이 단, 이 제단, 삼십사 절입니다. 본문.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엣이라고 하는 말, 증거, 증거라는 뜻입니다. 요단강 동쪽, 요단강 서쪽, 증거다, 증거. 어떤 증거입니까? 우리가 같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긴다 라고 하는 증거. 요단강 동쪽이나 요단강 서쪽이나 우리가 같은 민족이다, 증거. 요단강 동쪽이나 요단강 서쪽 후손들, 그 후손들도 다 같은 그런 후손들이고 같은 하나님 섬기고 같은 신앙 가지고 있고 같은 믿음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 그 증거다. 예, 예. 여러분, 이 르우벤 사람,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 갓 사람들, 이 사람들이 왜 돌단을 쌓고 괜한 짓 했나요? 아니요. 배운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 요단강 처음 건너갈 때 어떻게 했습니까? 요단강 건너갈 때 요단강 안에 있는 그 돌들 다 하나씩 하나씩 지파별로 하나씩 끄집어 넣어가지고 요단강 그 서쪽 강변에다가 길갈이지요, 제단을 쌓았잖아요. 그리고는 그걸 증거를 삼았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 보여주신 능력이고 기적이고 우리가 요단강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거를 증거 삼았잖아요. 예, 그게 본 게 있는 거예요. 배운 게 있는 거예요. 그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념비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아, 우리 하나님 앞에 증거가 필요하구나. 그거 보고 그거 볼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셨다. 그 돌무더기, 그 돌단을 보고 요단강 어떻게 건넜는지 그게 이 자손들에게도 그냥 대대전승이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거 보고 배운 거 아닙니까? 그 르우벤도 마찬가지예요. 갓도 므낫세도 마찬가지예요. 이 제단을 보고 볼 때마다 기념이에요. 기념, 기념비가 되어져서 우리는 하나님 섬기는 공동체, 우리는 저 요단강 서쪽과 함께 같이 살고 같이 죽는 신앙 공동체. 예, 그래서 이거 한 거잖아요. 그죠? 예, 증거, 증거가 되었다. 여러분, 오해가 있으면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 오해가 있으면은요, 파괴적인 결과밖에 있지 않습니다. 예, 오해를 해결을 하고 해소를 해야 합니다. 예, 절대 내 판단, 내 기준 거기에 함몰되어져 가지고는요, 오해는 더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반드시 내가 기준이 아니어야 합니다. 들어봐야 합니다. 상대방 이야기 들어보고 상대편에 서보고 상, 역지사지가 되어야 합니다. 오해가 풀리게 되면은요, 아름다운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증거가 되고 엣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증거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또 하나의 증거가 딱하니 버티고 서게 되었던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결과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오해만 쌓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멸입니다. 공멸. 예. 우리 하나님 앞에 오해가 아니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 이해의 은혜, 그 은혜, 예. 우리 성관 가족들은 오해를 쌓는 자들이 아니라 이해의 은혜 가운데 있는 그런 우리 성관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느하스가 잘 중재자 역할을 했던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섣부른 우리의 판단에 오해가 오해를 쌓는 실수의 길로 치달아가는, 그리하여 공멸의 길로 치달아가는 그런 어리석음 범하지 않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마음, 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영에 민감하여서 지혜와 총명의 신의 은혜 가운데 있어 바로 보고 바로 판단하고 이해하고 모든 오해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 가운데 있는 우리 성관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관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